예, 안녕하세요. 예, 샌프란시스코에서 예, 방송 예, 진행해드리는 케이바이오솔루션의 강경윤입니다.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는 한국 의료기기 기업들이 이곳 미국에서 FDA 승인을 달성할 수 있도록 어, 파이브 텐 케이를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edical device 제품을 가지고 이 medical device 제품이 이제 미국에 승인되어 있는 제품과 동등하다는 것을 이제 인정을 받는 것이 예, FDA 파이브 텐 케이 submission이 되겠고요. 그래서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는 한국 기업들의, 한국 바이오텍 기업들의 medical device가 이곳, 어, 미국에서 승인이 될 수 있도록, 어, 에프디에이와 이제 미팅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도 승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의 이제 의료기기들을 이제 한국에서 임상시험들을 여러 임상시험 실시기관, 병원들에서 다기관 임상시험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임상시험을 이제 설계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이제 엠디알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 임상시험이 필요한가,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엠디알에 필요한 임상시험을 할 때에는 우선 해당되는 medical device를 이 엠디알에 신청하고자 하는 그 적응증, indication, intended use, 사용 목적과 그리고 이 진행하고자 하는 임상시험의 일 차 유효성 평가 이제 지표, 이 차 유효성 평가 지표를 이제 맞추어서 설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엠디알에서 승인받고자 하는 그 적응증과 이제 임상시험을 통해서 진행하고자 하는 유효성 평가 지표가 이제 부합될 때 임상시험을 통해 도출된 결과를, 데이터를 이제 유럽 엠디알 승인을 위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medical device 의료기기를 유럽 엠디알 승인을 진행함에 있어서 한 가지 사용 목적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사용 목적을 승인을 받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조인트스템, 이건 첨단 바이오 의약품이긴 하지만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은 지금 이 증상 완화 목적인데요. 이 증상 완화에는 통증으로 이제 평가되고 있는 VAS, 통증을 평가할 수 있는 VAS 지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증 슬관절염 환자들은 이제 관절염으로 인해서 운동이라든지 일상의 기능이 악화가 되는데요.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degenerate 되는데 그거 그러한 모빌리티, 운동성 기능 등을 평가하는 것이 이제 WOMAC 지표가 되겠지요. 그래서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는 이 운동 기능, 관절 기능에 대한 어, WOMAC 평가와 더불어서 통증에 대한 이제 VAS 평가까지 이제 함께 들어가 있는 것이 이제 조인트 스템의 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 적응증에 맞는 품목허가 심사를 어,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어, 한국의 medical device를 이곳 이제 미국에서 승인을 받을 때에는 현재 미국에서 승인되어진 파이브 텐 케이 predicate 어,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파이브 텐 케이 predicate 어, 제품과 사용 목적, intended use, 그리고 어, indications for use를 동일하게 일치시켜서 이제 FDA 어, submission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셀에 이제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네이처셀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조인트 스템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약사법 삼십사 조에 따라서 승인했던 그 삼상 어, 임상시험 계획서의 허가 기준, 통계적 유의성 검정 기준이 이제 뒤바꿔치기 되어서 시험군과 대조군 간의 차이를 임상적 유의성 기준으로 신청사가 설정하였다라는 허위 기준으로 뒤바꿔치기 돼서 결국 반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인트 스템의 반려는 궁극적으로는 사전에 신청사와 식약처가 합의했던, 그리고 식약처장이 승인했던 삼상 임상 계획의 주평가 기준에 따라서 품목허가 심사와 중앙약심위 심사가 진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전에 전혀 논의된 바 없었던 시험군과 대조군 간의 효과 크기를 임상 유의성 기준으로 바꿔치기 해서 약심위 식약처의 품목허가 가장 마지막 심사 단계에서 반려를 사용하기 위해서 허가 기준이 뒤바꿔치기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주 후에 대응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대한민국 우리 국민의 공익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공익 제보 목적으로 어, 대한민국에 알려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It's really the first time that we've seen Matthew
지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And it's just a four-man rush. It's just
조인트 스템이 품목허가 이 반려되는 이 과정, 이 과정은 궁극적으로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 언론이 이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약심위 회의 내용 전체에서 드러나고 있는 약사법 삼십사 조 그리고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 이천이십사 다시 오십구 호 첨단바이오 의약품 품목허가 심사규정 제십구 조의 다중 법률에 대한 중대 위반, 어, 소지가 있는 대대적인 조사가 필요한 중대 사안이죠. 조인트 스템의 임상 유의성 있다. 그리고 식약처 첨단 바이오 의약품 품목허가 심사 규정대로 심사하면 조인트 스템의 허가 타당성 있다는 약심위원들의 이천이십오 년 약심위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식약처 참석, 식약처는 조인트 스템의 임상 유의성 있다는 모든 발언들, 모든 발언들입니다. 모든 발언들을 제지하였고요. 임상 유의성 부족 결론 이천이십삼 년 이미 내려졌었다라고 기계적으로 권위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약심위원들을 반복 강요하고 주입했던 이천이십오 약심위 회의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약심위에서 드러난 식약처의 발언들 그 어디에도 심사의 본질적인 주체가 되어야 할 심사 대상인 줄기세포 치료제가 중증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치료 효과가 정말로 있는지 없는지 우리 국민의 관심을 가져야 할 우리 국민의 중증 관절염 환자들의 치료제로서 정말로 환자들에게 치료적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약심위 회의록에 식약처의 모든 발언에는 우리 국민 환자들의 치료와 중증 관절염 질병에 대한 언급이 단 한 개의 발언도 없었습니다.
과연 첨단 바이오 의약품 티에프 심사의 존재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과 우리 국민의 치료에 관심이 없다면 도대체 시험군과 대조군 간의 차이를 신청사가 임상적 유의성 기준으로 설정하였다는 이 거짓 기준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고, 그러한 허위 기준은 왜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줄기세포 치료제를 반려해야 되는지 이제는 대한민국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 김민석 국무총리, 그리고 국회 보건복지위 국회의원님들이 이제 아셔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공정성과 규정 준수가 어떤 행정 절차보다 준엄하게 지켜져야 할 대한민국 신약 심사에서 다중 법률 위반 정황이 드러난 것을 대한민국의 언론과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 김민석 국무총리님, 대한민국 국회 보건복지위 국회의원님들이 있는 그대로 상세히 내용을 조사하셔서 부당한 다중 법률 위반의 반려의 줄기세포 치료제 심사를 원점부터 바로잡고 첨단 바이오 의약품 심사 시스템을 총체적으로 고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자 함이 목적이고요. 조인트스템의 부당한 반려를 대중에 알리는 것은 일반에 널리 공개되었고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자료를 바탕으로 한 것이며, 이에 대한 해석과 평가는 저의 학술적 공익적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적 평가는 법률기관에서 확정된 사실을 대체하지는 않고요. 오로지 국민의 공익과 건강권 보호, 공정하고 투명한 줄기세포 치료제, 첨단바이오 의약품 심사 제도의 확립, 국민적 신뢰 회복을 위해서 조인트스템의 다중 법률 위반 정황을 알리겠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모든 비판적인 내용은 제도와 절차 개선을 위한 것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특정 기관이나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할 의도가 아님을 명확히 밝힙니다. 조인트스템 줄기세포 치료제의 불법적인 다중법률 위반 반려에 대한 내용을 대한민국에 알리는 것은 대한민국의 공익을 위한 것이며 정책제도의 개선과 건전한 공론 형성을 위한 목적입니다. 알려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에 대한 반려, 이것이 무엇이 정확하게 부당한 것이고 무엇이 정확하게 대한민국 약사법 제삼십사 조와 식품의약품안전처 자체 고시 첨단 바이오 의약품 심사 제십구 조를 위반한 것인지에 대해서 대대적인 대응이 수주 후에 이루어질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